사람들은 대부분 이루어지지 못한 사랑에 대한 아쉬움 하나쯤은 마음속에 품고 살아갑니다. 오늘 읽을 이 시 역시 그런 사랑에서 태어났지요. 시인 유치환은 이미 가정을 둔 사람이었고 그가 사랑했던 여인 이영도는 딸 하나를 둔 과부였습니다. 두 사람은 통영 여중 교사 시절 같은 학교에서 근무했지만 끝내 닿을 수 없는 인연이었습니다. 퇴근 후 수예점에서 하루를 보내던 그녀를 보기 위해 청마는 그 가게가 내려다 보이는 통영 중앙동 우체국 창가에 서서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. 사랑을 전할 수 없었기에 그의 연수는 더욱 조심스러웠고 그래서 더욱 깊었습니다. 편지를 쓰는 그 순간이 어쩌면 청마에게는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 마음으로 쓰인 시가 오늘 읽을 행복입니다. 이 시는 사랑을 얻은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 사랑했기 때문에 행복할 수 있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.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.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뵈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. 행길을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와선 총총히 우표를 사고 전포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나부끼어 더욱더 의지 삼고 피어 헛크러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분도 한 망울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.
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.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운 이여, 그러면 안녕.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. 창가에 앉아 지난 시간을 떠올리듯 오늘은 이 시 한 편으로 마음을 쉬어가셔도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의 창가였습니다.